안녕하세요. 향림숲해설 라떼는 말이야가 아니라 살때입니다. 살때. 살구나무와 떼죽나무가 함께 있습니다. 살구나무에 빨갛게 올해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색깔이 변하는 거죠. 빨간색을 하는 이유가 다 있다고 그럽니다. 꽃눈이 이렇게 차오르고요. 떼죽나무, 이건 이제 충령입니다. 충령. 벌레집이죠. 바나나 모양으로 되어 있는 벌레집. 떼죽나무 충령입니다. 벌레집, 바나나 모양으로 꽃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. 떼죽, 아주 숲이가 아니라 조금 때가 쓴 듯 더러워 보이죠. 뭐 때가 껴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떼죽나무고, 그런 분들이 지나간다 해서 때로 지나가서 떼중이라고도 했다고 하네요. 충령, 떼죽나무 충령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텃밭을 여기서 이렇게 또 아름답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벌써 9대1이 넘었던데요. 그리고 저기 양봉 실습장이 있습니다. 그리고 밀원 식물들이 심겨져 있죠. 계절별로 밀원 식물이 뭐에 따라서 벌들의 활동 상태가 많이 바뀌게 됩니다. 이렇게 미세먼지가 없다면 벌들은 제대로 활동할 수 있는데, 또 미세먼지가 있다 그러면 또 얘들이 돌아오는 시간이 좀 늦어지고 채밀성도 떨어진다고 작년에 도시농업에서 또 재미있게 잘 배웠습니다.